네, 내피를 원하는 높이까지 떠왔어요. 이 바깥에 모티브링으로 뜬 가방과 안에 집어넣을 내피 가방이 지금 어, 같은 높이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 내피를 모티브링 가방 안에 넣고 함께 연결을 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이렇게 바깥쪽에 모티브링 연결한 가방과 그 안쪽에 내피 가방을 이렇게 합쳐서 이 부분을 연결을 할 거예요. 같이 떠나갈 거거든요. 모티브링 가방의 이 가운데 부분에 세 개의 코와 내피 가방의 세 개의 코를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모티브링 가방의 코를 코에 걸고선 내피 가방의 코를 걸어서 함께 짧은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코도 같이 짧은뜨기, 그 다음 코 한 코 더 짧은뜨기, 이렇게 짧은뜨기 세 개를 함께 걸어서 해주신 다음 그 다음에 네 코는 내피 가방만 짧은뜨기 해주세요. 둘, 셋, 넷. 네, 이렇게 짧은뜨기 네 개를 하신 다음에 다시 모티브링 가방의 코와 내피 가방의 코를 같이 걸어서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함께 걸어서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함께 걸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세 개를 함께 걸어서 짧은뜨기 해주신 다음 내피 가방만 네 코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이렇게 네 코 짧은뜨기 해왔으면 이제 모티브링 가방과 함께 코를 걸어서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그 다음 코까지 세 코 짧은뜨기 함께 걸어서 해주시고 그 다음 네 코 내피 가방만 짧은뜨기, 모티브링 가방과 내피 가방의 코를 함께 걸어서 세 코 짧은뜨기, 그 다음 내피 가방만 네 코 짧은뜨기를 쭉 반복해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피 가방과 모티브링 가방을 연결을 해서 한 단을 다 떠왔어요. 보시면 네, 이렇게 내피 가방과 모티브링 가방이 위에서 하나로 이어졌어요. 이제 어, 네 단 정도를 짧은뜨기로 쭉 뜰 거예요. 가방 손잡이도 연결하는 작업도 같이 하겠습니다. 짧은뜨기로 쭉 떠주세요. 모티브링 외피 가방과 내피 가방을 연결할 때 코스를 잡는 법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어, 모티브링을 총 열일곱 개를 연결을 해서 어, 외피 가방을 만들었거든요. 이게 지금 한 단이 모티브링 개수를 세보면 총 열일곱 개예요. 그리고 지금 세어보면 제가 떠온 이 가방의 코수는 백이십 코가 돼요. 그래서 백이십 코를 모티브링 십칠로 나누면 대략 칠 정도가 나오거든요. 뭐 나머지 한 개가 있지만 그거는 크게 문제될 코수는 아니고요. 그래서 일곱 코를 모티브링 하나에 연결한다 생각을 해서 모티브링을 걸어서 짧은뜨기 세 개를 하고 그 다음 그냥 짧은뜨기로 사이사이에 네 개씩 짧은뜨기를 해서 외피 모티브링 가방과 내피 가방을 연결을 했어요. 어, 여러분도 혹시 뜨시는 분이 계시면 어, 코수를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돼요. 내피 가방의 코수, 전체 코수를 모티브링 개수로 나누어서 어, 한 개당 몇 개의 코가 걸리는지 계산을 해서 연결하시면 되고요. 또 때에 따라서는 저는 모티브링을 내피 가방에 연결을 할 때 세 코 짧은뜨기 해주고 네 코를 그냥 내피 가방에 짧은뜨기로 걸었거든요. 그런데 어, 모양이 어, 어떤 쪽이 더 나은지 모르겠어요. 모티브링 가방에 짧은뜨기를 두 개만 연결을 하고 그 사이사이에 짧은뜨기를 다섯 개씩 해줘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거는 어, 원하시는 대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쭉 짧은뜨기로 네 단을 떠 올라왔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손잡이를 가방에 거는 작업을 할 거예요. 먼저 위치부터 잡아서 고정 단수 표시핀으로 표시를 해둘 건데요. 저는 지금 이 위치로 어, 가방의 손잡이를 연결하려고 해요. 그래서 단수 표시핀으로 고정을 시킬 거예요. 위치를 잡아서. 네, 요 위치가 되겠죠? 그리고 이쪽 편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단수 표시핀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그러면 손잡이 거는 위치의 길이만큼 단수 표시핀이 표시가 됐어요. 같은 방법으로 뒷면도 똑같이 단수 표시핀으로 고정을 해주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실수가 없겠죠. 네, 이렇게 표시를 마쳤어요.
네, 이렇게 손잡이 연결할 부분을 표시를 해두고요. 짧은뜨기로 쭉 떠나갈 텐데요. 떠나가면서 손잡이를 연결을 하면서 떠나갈 거예요. 짧은뜨기로 쭉 떠나가면서 손잡이를 연결하겠습니다. 네, 표시핀까지 짧은뜨기를 해왔어요. 이제 이 표시핀부터 다음 표시핀까지 손잡이를 연결해서 뜰 건데요. 자, 손잡이를 연결할 단수 표시핀까지 떠왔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바늘을 고리의 안쪽으로 관통해서 넣어주신 다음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그러면 바늘에 이렇게 두 가닥의 실이 걸리죠? 이 두 가닥의 실을 같이 빼서 짧은뜨기를 마무리 해주시면 고리를 걸면서 짧은뜨기가 완성이 돼요. 그 다음 코도 넣어서 고리를 걸어서 빼주고 두 가닥의 실을 같이 빼서 짧은뜨기 마무리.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고리 밑으로 바늘을 끼워 넣은 다음 실을 걸어서 빼주시고 마무리.
네, 마지막 표시핀 위치까지 짧은뜨기 해서 고리를 걸어주고 떠왔습니다. 코에 바늘을 넣어서 고리 밑으로 끼워 주신 다음 고리 안쪽으로 이렇게 걸어서 끼워 주신 다음 코를 잡아 빼서 두 가닥의 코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마무리. 네, 이렇게 해서 손잡이에 한쪽이 다 걸어졌어요. 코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코가 고리에 떠졌어요. 계속해서 짧은뜨기로 다음 표시핀까지 떠나갈 거예요.